손을 내려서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혹은 허리를 돌려서 치는 것이 아니라, 잘 알려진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손을 끌고 들어가서 래깅 동작이 나오고 코킹을 유지한 상태로 손을 끌고 들어가서 공을 쳐야 거리가 많이 나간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시죠. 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다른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공을 정확하게 땅에다가 이제 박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클럽 혹은 어떤 이러한 도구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쳐서 공을 지면으로 깊숙이 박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망치로 못을 박듯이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이 망치를 이용해서 저 공을 향해 들어가겠죠? 근데 만약에 손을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공간이 부족하겠죠. 보시다시피 다른 곳을 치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치기 위해선 어느 정도 물러나면서 때려야 될 것입니다. 손을 제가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집어넣으면 저는 지금 뒷땅을 쳤거든요. 물론 이 상태에서도 뒷땅을 치지 않고 잘 칠 방법은 있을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내린다면 그만큼 일어나서 공을 맞춰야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지면으로 박아줘야 됩니다. 이 공을. 이 망치를 이용해서. 그러면 이렇게 들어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망치가 먼저 가는 겁니다. 망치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이 상태에서 저 멀리 가 있는 망치가 먼저 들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따라 들어가는 이런 형태죠. 자, 이 상태에서 손을 아래로 내려야 된다라는 골프 팁처럼 손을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 공간이 없겠죠. 다른 곳을 때리거나 아니면 약간 피해서 때려야 된다라는 거죠. 백스윙이 이렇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손을 끌고 들어가서 이 부족한 공간에 내가 피하면서 공을 칠 것이 아니라 가장 멀리 가 있던 망치가 먼저 들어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마치 캐스팅의 이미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될 것입니다. 백스윙이 출발하고 망치가 먼저 들어와야겠죠? 그러면 망치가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보이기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과연 제 모습이 캐스팅처럼 보였나요? 마치 캐스팅을 하는 느낌으로 보였나요? 클럽이 먼저 들어가면 누가 봐도 캐스팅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캐스팅이라 하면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코킹이 굉장히 많이 풀려서 쳐지는 잘못된 샷이라고 생각을 하죠. 자, 이쪽에서 제대로 공을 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의 느낌은 마치 망치를 들어 올린 다음에 저 멀리 가 있던 망치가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 몸이, 내 팔이 이렇게 나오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망치가 먼저 들어옵니다. 이렇게 맞춰야겠죠. 이 골프 스윙을 이런 방식으로 골프 스윙에 적용을 해보면 백스윙이 시작이 되고 클럽이 먼저 들어와서 공을 때린다는 거죠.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손을 내려서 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혹은 허리를 돌려서 치는 것이 아니라 멀리 갔던 망치가 곧 클럽이 먼저 들어오는 느낌으로 쳐보는 것입니다. 클럽이 먼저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클럽이 먼저 들어옵니다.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다시. 자, 클럽이 먼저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일 것입니다. 이 백스윙 top에서 손을 끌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클럽이 먼저 들어옵니다. 자, 약간 topping이 났는데요. 다시 이 상태에서 클럽이 먼저 들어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손으로 이 클럽을 잡아 내릴 필요가 없고요. 가장 멀리 가 있던 클럽이 먼저 들어오는 느낌을 받으셔도 절대 캐스팅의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망치가 먼저 들어온다. 여기서 손으로 끌어내리면 어떻게 되죠? 다른 곳을 칠 게 뻔하니까 분명히 일어나면서 맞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공을 치는 방법은 멀리 갔던 클럽이 먼저 들어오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멀리 갔던 클럽이 먼저 들어옵니다. 저의 의도는 손을 끌어내릴 의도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처음에는 굉장히 캐스팅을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뭔가 잘못된 연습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앞모습을 한번 느린 동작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절대 캐스팅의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